자, let me tell you what. 여기 풀면 진짜 풀 수 없는 시리즈 뭐다? 이 등비 활용의 마지막 recursion. 오케이. 이게 뭔가 하면 우리말로 하면요. 우리말로 해도 재귀. 재귀가 뭐니? 다시 돌아올 귀. 오케이? 귀신이 아닙니다. 오케이? 내 말은 이런 거 있잖아. 오케이? 아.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요. 이렇게. 오케이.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 무한 증식 이미지 있잖아, 그지? 어? TV 속에 TV가 있고, 어? 꿈속에 꿈 있잖아, 그지? 안 그래, 그지? 오케이? 그죠? 그런 거를 재귀라고 해서 이런 거 되게 어렵고 나중에 컴퓨터 소프트웨어 같은 거 할 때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애들이 되게 헤매가지고 머리 다시 돌아오잖아, 그지? 되게 신기한 거 아니니, 그지? 정말 신기한 거야, 진짜. 멘붕이 바로 대학교에서 코딩을 배울 때, 뭐 고등학교에서 배우긴 하지만 멘붕이 바로 빡 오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볼까요? 보면 이게 가로가 5고 세로가 4인 문제였어, 이거. 확대. 좋아요. 오케이. 그치? 근데 무슨 짓을 하니? 문제에서 무슨 짓을 하냐면, 또 이게 초항 구하기 쉬운데 또 구하니까 미치겠어. 그지 안 그래? 그죠? 아, 문제가 뭐였냐 하면요, 이게. 아, 그렇구나. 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가로에 4분의 1, 또 세로에 5분의 1, 이거를 잘라 버리는 거지, 그지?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뭐라고? 5, 4. 말하자면 아무것도 안 잘린 S0는 뭐 20이라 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않니? 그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이런 일 벌어지지. 뭔가 하면 S1은 버리죠. 뭘 버립니까? 뭘 버리냐 하면요. 하얀 거 버리죠. 그치? 그러면서 이렇게 비장애인이 장애인 되는 뭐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오케이? 그죠? 그죠? 그러면 자, 여기 얼마인가 하면 5 곱하기 4분의 1이고 여기는 4 곱하기 5분의 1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일단 S1을 구해보자. 20에서 뭐가 빠지냐 하면요. 오케이? 뭐가 빠진다? 요거 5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세로 4 빼기 이번엔 가로 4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 근데 겹치잖아, 그지? 많이 뺐으니까 플러스 저거 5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5분의 1이 이제 다시 하나 더 해줘야 되겠죠. 그럼 뭐가 되냐면 이거는 20 빼기 지워지고 5 빼기 지워져서 4 그리고 일단 플러스 1입니다. 그렇죠? 어때? 12가 됩니다. 오케이? 그렇죠? 좋아요. 근데 여기까지 좋았는데 이걸 또 구하려니까 환장하겠죠? 환장합니다. 하고 여기서 나루토 오케이? 아, 뭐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일본 안 좋아합니다. 어쨌거나 내 말은 그 생각을 잘해봐. 뭔가 하면 이거는 그지? 잘 봐. 그 S0에서 S1 되는 건 무슨 일을 했냐면요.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그지? 뭔가 하면 이렇게 20 곱하기 그러니까 원래 20이었던 게 12가 돼. 그러니까 뭔가 하면 즉 20분의 12, 즉 5분의 3이 남는 짓을 하는 거야. 그렇지 않니? 5분의 3만 남는 거지. 근데 생각해봐. 이게 S2잖아, 그지? S2도 무슨 짓을 하냐면요. 남는 나루토, 오케이? 남는 모든 것에 대해서 같은 짓을 하지. 그지? 남는 모든 것이 다 5분의 3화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얼마? 얘는 12 곱하기 5분의 3 되는 거야. 그 다음을 해도 어떤 일이 벌어지니? 그 다음을 해도 뭐야? 이렇게 다 날아갈 거 아니야, 그지? 안 그래? 그 다음 거는 또 그 다음 거는 그리나 마나 보다. 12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5분의 3이다. 이런 말이 되는 거지. 끝. 그러니까 우리 더하는 건 이건 아니지, 그지? 설명을 위해서 한 거야, 그지? 얘들을 다 더하는 거야, 그지? 안 그래? 그러니까 1 빼기 5분의 3분의 10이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케이? 자, 하나로 너희들이 아니니까 하나만 더 또 한두 개만 추가해 볼게. 자, 반지름 1. 좋아요. 자, 진짜 환 공포증 오는 그림이 느껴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사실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끔찍하죠. 좋습니다. 자, 이마 일단 초항을 구해보자. 내 지금 반지름이 1이랬어. 근데 이 초항을 구하면 S1은 일단 요거 얼마? 이게 반지름이 2분의 1이잖아. 그치 안 그래? 그러면 이게 얼마인가 하면 파이의 2분의 1의 제곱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 그렇지? 또 요거 자 이렇게 반지름을 구해보자. 이 반지름이 R이거든? 여기가 얼마야? 어? 이거 2분의 1이야? 그럼 여기는 잘 봐. 헷갈려. 여기 R이니까 여기는 1 빼기 R인 거야. 오케이? 또 당연히 여기는 2분의 1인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피타고라스가 됩니다. 계산하면 이렇게 4분의 1 더하기 1 빼기 R의 제곱은 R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계산하면 더럽지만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지워지지? 지워지지? 그래서 이거 중요한 거야. 돌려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해. R이 3분의 1이다. 오케이? 응? 그러니까 이거는 파이의 이게 초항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 뭔가 하면 파이의 얼마다? 더하기 얼마다 이거? 이거 돼요? 자, 근데 오케이? 그지? 그 뭐가 돼 이거? 파이의 18분의 9 더하기 4, 18분의 13 파이가 돼요. 그리고 전체 넓이는 요게 얼마냐면 파이였어. 그지 안 그래? 자, 그러니까 이 행위는 지금 잘 봐. 이 까만 거는 뭐가 냐면 까만 거는 오케이. 뭐라고? 자, 오케이. <laughs> 자, 내 말은 그러니까 이 큰 원이 이 까만 이 그 뭐랄까 이 까만 그 여드름이랄까 이렇게 이게 되는 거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뭐라고? 자, 이게 그지? 그러니까 내 말은 만약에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오, 다시 풀을 수 있겠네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좋아요. 오케이. 아, 미안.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짓인가 하면 이건 거지. 곱하기 18분의 13화라고 할 수 있지. 그렇지 않니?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걸 직접 구하면 뒤지겠지. 하지만 뒤질 필요 없는 거야. 왜? 이거는 이전에 모든 것들이 다들 아까 이렇게 돼가지고 뿌룩 됐는데 또 각각의 애들이 또 이렇게 다 한 거잖아. 전부 다. 얘도 18분의 13화 되고, 그지? 얘도 <laughs> 18분의 13화 되고, 얘도 18분의 13화 되고, 얘도 18분의 13화 되잖아. 그지? 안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얘가 만약에 얘가 지금 이거였는데 얘는 그냥 그거에 이건 거야. 그리고 그 다음 것도 everybody, everybody 오케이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는 또 18분 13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게 답이 그래서 그 저거 무한 합은 오케이 이거 되는 겁니다. 계산 생각하도록 하죠. 오케이, 좋아요. 재밌어 이거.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는 것은 정말 뇌가 맑아지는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거 프린트를 한번, 그죠? 이것도 막 구할 필요 없는 거야. 되게 신기한 거지. 어, 그래. 어, 저기 상태 안 좋아 보이니까 요까지만 풀어. 응? 응. <laughs> 자, 저 왜 상태가 메롱해? 메롱. 자, 응. 그리고 우리 그거 해야지. 응, 자. 응.